안녕하십니까, 박사입니다. 월드 리딩 채널은 수익정지 상태지만 진실보도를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마리아 자하로바 러시아 외교부 대변인은 현지시간으로 시월 십육일 브리핑에서 젤렌스키의 이른바 승리계획은 우크라이나의 불행을 위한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젤렌스키는 이에 앞서 베르홉나 라다에서 소위 승리계획을 말했습니다. 계획은 모두 여덟 가지인데 세 가지는 지들끼리만 공유했고 다섯 가지만 발표했습니다. 다섯 가지는 신속한 나토 가입 추진, 러시아군에 대한 지속적 압박, 러시아를 협상 테이블로 끌어내기 위한 비핵 억제, 미국 이유와의 파트너십 강화와 경제 재건, 나토 우크라이나 간 지역 안보 협력입니다. 죄다 황당한 소리들입니다. 쿠르스크와 돈바스에서 패주하고 있는 마당에 러시아군을 군사적으로 압박을 한다느니, 신속한 나토 가입을 추진한다느니 하는 현실과 동떨어진 내용들입니다. 자하로바 대변인은 젤렌스키의 다섯 가지 계획에 대해 일관성 없는 슬로건 모음, 네오나치 살인범 입술에 피 묻은 거품에 불과하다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키예프가 나토에 초대될 것이라는 히스테리에 대해 논평하면서 서방이 우크라이나 안보 구조에서 보는 유일한 장소는 관속과 우크라이나 국민의 무덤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우크라이나를 국가로서 끝내고 가능한 한 많은 우크라이나 국민을 없애려는 광대 젤렌스키를 권력에 앉혔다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또 젤렌스키가 특정 장소에서 표적 작전을 통해 우크라이나 방위를 강화하려는 의도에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자하로바는 젤렌스키가 장소를 밝히기를 꺼리는 이유를 물었습니다. 그리고 키예프가 러시아 영토에서 장거리 무기 사용 허가를 주장하면서 나토 회원국을 러시아와의 갈등으로 밀어넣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자하로바는 이 모든 요점들을 종합해보면 소위 승리계획은 우크라이나와 우크라이나 국민의 불행을 위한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그러면서 젤렌스키는 또 다른 돈 갈취와 키예프의 테러 능력을 보여주는 것을 목표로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드미트리 페스코프 크렘린 대변인은 젤렌스키의 계획에 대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간 갈등을 지속하기 위한 로드맵에 불과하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평화를 이룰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젤렌스키가 술에서 깨어나 우크라이나 분쟁의 원인을 반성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젤렌스키의 소위 승리계획은 정상적인 사고를 가진 사람이라면 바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 도이체 벨레는 젤렌스키의 발언을 평가하면서 우크라이나는 전략 자체가 없다고 평가했습니다.
영국 런던 킹스 칼리지의 군사 분석가 마리나 미로는 도이체벨레 출연해 젤렌스키의 쿠르스크 침공이 실패로 끝났고 우크라이나가 무기 장비, 병력이 부족한 상태라고 말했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러시아를 이기겠다는 발언은 전혀 상식적이지 않다고 했습니다. 그녀는 승리 계획의 전제부터 잘못됐다면서 우크라이나는 전략 자체가 없다고 결론 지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키포스트, 키이브 인디펜던트에 이어 이번에는 영국 비비씨가 북한군 파병설 뉴스를 생산했습니다. 기사 작성자는 제임스 워터하우스, 그리고 우크라이나 현지인으로 보이는 올가 이부시나입니다. 기사 작성을 어떻게 했는지 상상이 가능합니다. 비비씨는 러시아 극동의 한 군 소식통을 이용해 북한 사람들이 블라디보스톡 북쪽 우수리스크 근처에 한 군기지에 주둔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소식통을 이용해 병력수는 삼천 명도 안 된다고 했습니다. 비비씨는 또 군사 전문가들을 인용해 러시아 군대가 수천 명의 북한군을 성공적으로 통합할 수 있을지 의심스럽다고 전했습니다. 러시아 군대가 자국민인 수감자를 통합하는 것도 어려웠는데 말도 안 통하는 북한인은 더욱 그렇다는 것입니다. 말도 안 통하는 북한 군인을 왜 받아들이는지 지들도 기사를 쓰면서 아리송한 모양입니다. 그러면서 북한군 숫자가 설령 삼천 명이라 하더라도 전장에서 큰 의미 있는 숫자는 아니라고 합니다. 키포스트는 우크라이나 군사정보국 인용해 러시아가 일만 명의 북한군을 극동에서 준비시키고 있다고 하는데 비비씨는 또 딴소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국의 연합뉴스도 러시아 극동 지역에 북한군이 도착했다는 비비씨 기사를 그대로 소개했습니다. 그러면서 우크라 전쟁 판도 바꾸나란 제목을 달았습니다. 비비씨 기사 원문에는 설령 삼천 명이라 할지라도 영향을 미칠 수는 없다고 했는데 이상하게 제목을 달았습니다. 판도를 바꾸긴 뭘 바꾸는지 앞뒤가 맞지 않습니다. 비비씨 기사도 사진이나 영상이 전혀 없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